안녕하세요, 하이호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메이크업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가을이라는 계절에 잘 어울리는 따뜻한 색감으로 드뮤어룩을 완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 토너 패드를 사용해서 피부결 정돈부터 해줄 건데요. 정샘물에서 새로 런칭한 브랜드인데 십 대 후반부터 성인분들까지 다 같이 사용할 수 있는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포어 라인으로 모공 케어를 초점으로 나온 제품인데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어요. 토너 패드 같은 경우에는 팩토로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이렇게 콧볼 옆에다가 붙였을 때 저도 이 부분이 들떠가지고 꼭꼭꼭꼭 손톱으로 눌러야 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었는데 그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서 만든 디자인이라고 하더라고요. 팩토로 얹어주고 반대쪽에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올라온 엠보면을 사용해서 닦아내서 사용하면 되는 토너 패드입니다. 원단도 비건 원단을 사용해서 그런지 자극감이 덜하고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잘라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앰플이 굉장히 많이 머금어져 있어서 한 번만 닦아내도 이렇게 흥건하게 피부가 젖어들어요. 랑콤의 제니피크 세럼을 발라줄 건데요. 기존 버전에서 리뉴얼이 된 새로운 신상입니다. 사용을 해보면서 딱 느껴졌던 건데 새로운 버전에는 알코올 성분이 배제가 됐다고 해요. 구버전만 쓸 때는 알코올이 들어있는지 생각도 못하다가 새로운 걸 써보고 그 다음에 다시 구버전을 써보니까 알코올 향이 확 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리뉴얼된 버전을 꾸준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제형감도 좀 더 되직해진 느낌이거든요. 그렇다고 메이크업 전에 발랐을 때 무겁거나 밀리거나 하는 현상은 전혀 없어요. 그래서 밤낮으로 구분 없이 스킨케어 단계에 발라주고 있습니다. 흡수시켜주고 다음으로는 이 스틱을 발라줄 건데요. 입생로랑에서 또 새롭게 출시된 퓨어샷 플래시 리부트 세럼 인 스틱입니다. 퓨어샷이 원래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하는 세럼으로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이 성분이 그대로 스틱으로 출시가 됐어요. 모양도 너무 예쁘고 휴대하기가 간편해서 가지고 다니시면서 쓰기도 하고 저는 좀 지저분해지는 게 싫어가지고 맨 얼굴에다 기초 단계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원래 메이크업 단계에서 세럼 다음에 저는 로션이나 크림 타입을 발라주면서 수분감이나 영양감을 조금 보충을 해줬었는데 이게 스틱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확실히 좀 더 얇게 펴발려지는 느낌이 있고 영양분은 농축되어서 집중된 느낌? 로션을 바르거나 크림을 바르고 메이크업을 하는 것보다 베이스의 고정력이 되게 우수해지고 속광부터 차오르는 그런 광택이 표현이 돼가지고 요새 굉장히 애용하고 있습니다. 쿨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가방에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그때그때 주름 끼임이나 무너진 부분에다가 문질러서 수정하셔도 너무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아껴 쓰고 싶어가지고 맨 얼굴에만 <laughs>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 광이 올라오는 게 남다르지 않나요? 이 위에다가 베이스를 해도 이 광택이 죽지 않고 같이 뿜어져 나와요. 굉장히 오랜만에 또 파운데이션을 사용해볼 예정인데요. 니트랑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 드뮤어룩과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생각해보니까 글로시하게 피부 표현이 되는 것보다 세미매트하게 보송보송하게 피부 표현이 되는 게 니트룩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최근에 제가 방송을 하면서 알게 된 제품인데요. 바비브라운의 웨이트리스 스킨 파운데이션입니다. 웨이트리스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블랙 쿠션 기억하시죠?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웨이트리스 쿠션이 파운데이션으로 또 출시가 됐다고 해요. 약간 세미 매트한 피니쉬를 만나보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발라볼게요. 저는 가장 밝은 색상인 포슬린 컬러를 발라볼 거고요. 이게 진짜 얼마나 얇게 잘 발리냐면 이렇게 딱 밀었을 때 진짜 얇게 밀착이 잘 돼요. 한 톤 딱 밝게 올려주는 그런 느낌? 저는 약간 고급스러운 피부 표현을 할 때는 텁텁하거나 너무 메이크업기가 강한 화장한 것 같아 그런 느낌을 주는 베이스보다는 옷으로 따지면 시스루 느낌 있잖아요. 반투명한 느낌으로 커버는 적당히 해주고 안색을 밝혀주는데 너무 두껍지 않은 그런 피부 메이크업이 좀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 파운데이션이 딱 그런 느낌이에요. 자연스럽게 커버를 해주면서 원래 피부가 가지고 있는 특징들을 같이 잘 살려주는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아이 메이크업이 끝난 다음에 한 번 더 베이스를 얹어줄 거기 때문에 가볍게 얇게만 펴발라주겠습니다. 이 스펀지는 랑콤에서 주신 건데 퀄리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물 적셔서 사용하고 있는 상태고 쫀득쫀득하다고 해야 되나? 돈 주고도 사고 싶은 그런 퀄리티예요. 짠! 아까 그 세럼에서 피워준 광이 그대로 다 올라왔죠? 진짜 너무 신기해. 밀리는 느낌이 전혀 없고 쫀쫀하게 파운데이션이나 베이스 제품을 꽉 잡아주는 그런 느낌. 그러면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먼저 해볼 건데요. 눈썹부터 간단하게 그려줄게요. 릴리바이레드 제품이고 되게 얇고 단단해서 사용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마지막, 마지막 차야 다 끝났어. 어떡해. 이만큼 남았어요. 조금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눈썹을 그려줬고요. 섀도우를 발라줄 건데 오늘은 옷을 좀 웜 톤 계열로 입을 예정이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이런 컬러 데이지크 제품 뮤티드 너츠. 요새 이거 진짜 잘 쓰고 있는데 헬로키티랑 필리밀리랑 콜라보해서 만든 브러쉬 세트거든요. 예뻐서 샀는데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이렇게 필통처럼 쏙 넣어가지고 파우치에 들어가는 사이즈더라고요. 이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제가 퍼스널 컬러를 여름 쿨 라이트 진단을 받았지만 가을이라는 계절은 웜 톤 메이크업이 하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드뮤어룩이 색감이 강한 느낌의 색조 메이크업보다는 음영 느낌의 메이크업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음영감 위주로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펄감이 없는 이런 매트한 느낌. 이따가 립도 매트 립을 발라줄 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피부도 세미 matte, glitter가 없는 컬러 매트하게 해볼게요. 좀 어두운 컬러 믹스해서 좀 그윽해졌죠? 블렌딩 브러쉬로 꼬리 쪽에 좀 더 어둡게 음영을 넣고 이 삼각존까지 한번 해볼게요. 컬러랑 이 컬러 섞어서 이렇게 어두운 컬러 묻혀서 아이라인 길을 좀 잡아주고 여기 눈 앞머리 쪽에 좀 더 음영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앞트임된 느낌이랑 라이너 자리를 잡아줬어요. 눈 밑에 애교는 너무 블링 블링하게보다는 좀 밝히는 느낌으로, 애교가 아예 없으면 좀 서운하니까 살짝만, 살짝만 그려줄게요. 너무 두껍지 않게 이렇게 라인을 그어줬어요. 총알 모양으로 된 브러쉬로 여기 애교살을 채워줄 건데 하이라이터로 같이 할게요. 이거 언제 다 쓸 수 있을까? 요만큼밖에 못 썼어 아직도. 일단은 굵지 않은 입자의 펄을 써야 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하이라이터의 쉬머한 펄. 짜잔! 이렇게 애교살을 채워줬어요. 좀 하이라이터. 이렇게 눈 앞머리 하이라이팅까지. 다음으로는 뷰러와 아이라이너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속눈썹을 과하게 붙이지 않을 거기 때문에 뷰러를 좀 더 슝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눈썹을 살려서 마스카라를 하려고 하거든요. 좀 바짝 올려줄게요. 아이라이너는 진짜 살짝 스치듯이 슝슝슝슝슝슝 묻히듯이 음영감을 더하는 느낌으로 해줄게요. 드뮤어룩에 잘 어울리는 그런 메이크업을 생각해보면 눈매가 또렷한 그런 눈매보다 좀 그윽하고 자연스러운 눈매가 예쁜 것 같더라고요. 스치듯이 살살살살 이런 느낌으로 같이 그려줬습니다. 속눈썹은 진짜 포인트로만 앞에는 자연스럽게 내 눈썹을 살리면서 꼬리 쪽에다가 살짝 그윽하게 드레시하게 가는 느낌으로 여기만 포인트를 주려고 하거든요. 요새 저는 딱 두 개만 붙이는 거 좋아해서 이 제품 많이 쓰고 있는데 필리밀리 제품이고 이렇게 불규칙한 모양으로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이 쪽집게도 키티와 콜라보한 제품 너무 귀엽죠? 두 개씩만 끝에다 붙여줄게요.
원래 내 속눈썹이 끝나는 것보다 살짝 더 바깥 부분으로 이렇게 익스텐션해서 붙여줬어요. 이쪽도 이렇게. 아! 마스카라 안 할 뻔했다. 이렇게 이렇게 솔이 얇아서 좋더라고요. 앞쪽에다가 마스카라도 해줬습니다. 베이스를 조금 다시 손을 보고 마무리 메이크업이랑 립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는 같은 계열의 쿠션으로 조금 더 쉽고 빠르게 마무리를 할게요. 커버가 더 필요한 부분이나 화장을 하면서 손바닥 자국이 난 부분들을 좀 덮어주는 느낌. 워낙에 베이스가 잘 유지되고 있어서 크게 수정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쿠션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줍니다. 블러셔는 이 제품을 사용할 건데요. 입생로랑에서 출시된 메이크미 블러쉬 컬러예요. 원래는 살짝 이렇게 더 pinkish한 컬러를 제가 많이 사용하는데 오늘은 좀 따뜻한 색감의 옷을 입을 예정이라서 약간 더 코랄 느낌의 컬러를 발라볼게요. 이것도 리퀴드 타입이지만 픽싱이 조금 blurry하게 세미매트하게 되는 편이라서 글로우하면서도 세미매트하게 표현해놓은 베이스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파우더 타입 말고 리퀴드 타입으로 블러셔를 해보겠습니다. 발색이 진짜 잘 돼가지고 정말 소량만 찍어서 사용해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어요. 약간 너무 진하지 않게 은은하게 발색해볼게요. 드뮤어룩 같은 경우에는 앙증맞고 귀여운 그런 느낌의 연출보다는 세련된 고급스러운 그런 연출이 더 잘 어울리잖아요. 생기 정도만 더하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블러셔도 자연스럽게 발라봤고 쉐딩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웨이크메이크 제품 다 써가지고 하나 새로 샀어요. 똑같은 컬러, 쿨 컬러. 웜 톤이고 쿨 톤이고를 떠나서 그림자 컬러가 들어가 있어서 쉐딩이 되게 자연스럽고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다음에 저는 여기 옆광대가 좀 나온 편이기 때문에 쉐딩을 좀 해주겠습니다. 그다음에 아까 눈 앞머리만 하고 코 하이라이터를 안 했거든요. 근데 제가 고민이 항상 하이라이터를 하면 베이스가 까졌었어요. 완성할 때 까지니까 수습이 안 돼가지고 너무 아쉬웠었는데 오늘 베이스를 쫀쫀하게 했잖아요? 이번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하나도 안 까지고 잘 올라갔어요. 오, 역시 열심히 연구한 보람이 있었다. 또 끝에도 살짝 살짝. 어, 하나도 안 까졌어. 음! 이제 립 메이크업만 남아있는데요. 제가 오늘 사용해볼 제품은 매트 타입의 립이에요. 이 제품을 한번 발라볼 건데요. 쓰리씨이에서 요번에 새롭게 출시된 캐시미어 허그 립스틱입니다. 패키지도 맨들맨들 포슬포슬한 그런 부드러운 패키지로 되어 있거든요. 캐시미어의 폭닥폭닥함과 부드러움을 잘 표현한 고급스러운 패키지인 것 같아요. 안쪽에 딱 열어서 보면 이렇게 검지손가락 모양의 총알형 립스틱이 들어가 있는데 캐시미어 니트를 이렇게 한 가닥 한 가닥 엮어놓은 것처럼 질감 표현이 표면에 되어 있어요. 요즘 명품 하우스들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그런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쪽 면이 이렇게 살짝 곡선으로 숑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정교하게 블렌딩 되는 걸 조금 위해서 검지손가락을 닮은 쉐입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내 검지랑 봤을 때 너무 비슷하다. <laughs> 살짝 이렇게 곡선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입술을 딱 감싸주는 느낌으로 의도해서 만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가지고 있는데 오늘 메이크업이랑은 어떤 게 잘 어울릴지. 오 번 코지 위스퍼라는 컬러고, 헉! 근데 되게 부드럽다 진짜. 어, 약간 매트 립이라서 엄청 고발색으로 꾸덕하게 무겁게 발릴 줄 알았는데 엄청 부드럽고 포슬포슬한 텍스처고 발랐을 때 blurry하게 발려요. 강렬하게 생겨가지고 크레파스처럼 찍 이렇게 발릴 줄 알았는데 파스텔처럼 잘 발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가벼운 텍스처. 칠 번 니트 컬러도 한번 발라볼게요. 아, 진짜 포슬포슬하다. 살짝 더 브릭기가 가미되어 있는 느낌의 컬러네요. 이름이 니트예요. 진짜 이런 old money look, 니트 아이템 너무 잘 어울릴 만한 컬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 번 허쉬 레드 컬러인데 근데 약간 레드라 그래서 엄청 강렬한 레드일 줄 알고 흠칫했는데 발라보니까 되게 다홍색감? 가을에 잘 어울리는 살짝 오렌지빛이 들어간 레드 컬러. 첫 번째 오 번 컬러는 살짝 핑크 모브기가 있고 두 번째 칠 번은 브릭 느낌? 그리고 얘는 레드예요. 오늘 옷 입을 게 약간 웜 톤 계열이니까 이 컬러 발라볼까요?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헉! 엄청 부드러워요. 착 감기는 그런 느낌이고 손가락으로 한번 펴발라볼게요. 블렌딩도 진짜 잘 된다. 드뮤어룩을 연출할 때 흔히 사용하는 풀 립? 그런 거는 조금 저는 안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매트 립을 살짝살짝 블렌딩하면서 여리여리하게 발라주는 게 더 잘 어울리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입술 산 부분도 오버립의 느낌으로 블렌딩을 어떤가요? 이렇게 살짝 블렌딩하면서 굉장히 가볍게 완전 초경량 텍스처거든요. 정말 가볍게 한번 딱 발라봤는데 매트립에 약간 고발색이랑 차별이 되는 것 같아서 이 부드러운 텍스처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그리고 약간 저는 매트립을 톡톡톡톡톡톡 두드려서 바르면 이 매트 질감이 더 잘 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브러쉬로 바르거나 손으로 발랐을 때 포슬포슬한 느낌이 살짝 눌린다 이런 느낌이 든다면 그냥 이렇게 립스틱을 가지고 톡톡톡톡 두드려서 포슬포슬한 캐시미어 질감을 같이 살려줘도 좋을 것 같아요. 여리여리하게 제가 매트립을 발라봤습니다. 물론 당연히 풀 립으로 바르셔도 지금 제가 여기 아까 한번 발라놓은 거 위에 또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덧바르고 꽉 채워 발라도 뭉치거나 밀리지 않아서 풀 립으로 바르시기도 너무 좋은 텍스처지만 그래도 저는 오늘 룩에는 살짝 이렇게 blurry하게 바르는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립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은 한번 완성을 해봤는데요. 드뮤어룩을 완성하려면 니트 아이템을 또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제가 오늘 두 가지 중에 지금 뭘 입을지 아직 정하지 못했는데 이 아이템을 입고 싶어가지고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색상을 한번 볼게요. 이런 아이템이나 이런 아가일 패턴 들어간 것도 살짝 또 드뮤어와 preppy 사이에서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어떤 게 더 예뻐요? 이것도 잘 어울리는데? 살짝 더 세련된 느낌은 확실히 이런 solid 컬러인 것 같아서 이걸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뮤어룩 완성! 오늘은 이렇게 지금 가을이라는 계절에 딱 맞는 트렌드 드뮤어룩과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확실히 이 가을이라는 계절의 유니크함이 있잖아요. 웜톤이시던 쿨톤이시던 관계없이 따뜻하고 포근한 온도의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